안녕하세요. 마술사 히든제이입니다. 오늘도 술자리 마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Let's go! Go! 그럼 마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컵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물컵, 양주컵 상관없습니다. 맥주컵에 하게 되면은 손이 이렇게 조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물컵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손수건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손수건이 없으신 분들은 다이소에서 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앞면에는 아무 이상이 없지만 뒤에는 이렇게 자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오디움 자석을 여기 붙여놨습니다. 자, 아무 쪽이나 상관없이 붙이고요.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석이 또 필요하겠죠? 네오디움 자석이고요. 이때 이렇게 붙는 쪽을 확인을 해주시고 놓습니다. 자, 원리는 뭐냐? 실제로 이 컵 속에 휴지, 그리고 맥주 뚜껑, 그리고 소주 뚜껑을 넣었는데 이 자석으로 붙어서 나오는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수건은 모양대로 잘 접어서 두면 됩니다.
휴지 하나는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줍니다. 얘는 손 안에 잡고 있거나 앉아 있을 경우에는 무릎 위에 올려두면 되겠죠. 이렇게 붙는 쪽이 이쪽이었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두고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려두면 되겠죠. 그리고 이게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 안에 잡고 있으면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컵 이제 준비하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손수건은 이때 뭐 주머니 속에 넣어두면 되겠죠. 컵이 있습니다. 그리고 휴지를 말 때 여기 자석이 있습니다. 이쪽을 이렇게 뒤쪽에 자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넣을 때 자연스럽게 넣어주면 됩니다. 거꾸로 가면 안 붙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손수건 이렇게 주머니에서 빼게 되면 그때 뭐 휴지를 같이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잡고 있어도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이렇게 잘 넣고 또 잘 넣고 손수건을 당기게 되면 이렇게 통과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석이 붙어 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치우면 됩니다. 천천히 치우면 조금 더 긴장감이 있겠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려두고 나중에 휴지를 떼거나 휴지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은 떨어집니다. 그리고 자석은 붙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접어서 다시 그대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같은 손수건 두 장 준비하셔서 확인을 시켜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맥주 뚜껑입니다. 이거는 자석에 붙어요. 잘 붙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도 반대쪽도 잘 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 뚜껑을 두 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이렇게 손 안에다가 잘 잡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보여주고 얘는 상관없겠죠. 이렇게 아무렇게나 넣어도. 그리고 손수건을 잘 덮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누르고 그리고 눌렀죠. 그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네. 이렇게 확인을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빨리 잡아서 이때 손수건을 눌러주면 좋습니다. 팽팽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끌어서 보여주고 이 안에는 이렇게 없습니다 라고 놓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소주 뚜껑입니다. 소주 뚜껑 같은 경우는 자석에 안 붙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이 안에 자석을 붙여왔습니다. 자석 들어있는 걸 넣어야 되겠죠. 손에 잡고 있거나 아니면 무릎 위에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컵 보여주고, 자, 이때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그럼 무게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얘는 손으로 이렇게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연습하셔야 되고요. 손수건 잡을 때 같이 뚜껑 잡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손수건 잘 덮어주고 그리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잘 넣어주고요. 맥주 뚜껑처럼 자석에 붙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면 되겠죠. 자, 이때 휴지는 소리가 안 납니다. 병 뚜껑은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소리 안 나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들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뺐습니다. 이렇게 올리셔도 됩니다. 연습해 보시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어떻게 할지 좀 정하시면 되고, 이 세 가지를 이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해주시면 되고요. 소주병 나오는 연출 같은 경우는요, 저희 또 멤버십 회원들에게 또 조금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술자리 마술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연습하셔서 하나 정도는 익히셔서 여러분들 술자리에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인기가 많겠죠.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연습 많이 하시면 그만큼 사람들은 신기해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는 우리가 준비를 하지만 그 사람들은 이렇게 준비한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하면은 더욱더 사람들은 좋아하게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술자리에 미리 가거나 아니면 화장실 갈 때 컵이나 뭐 사이즈, 뭐 이렇게 휴지 세팅을 조금 제가 해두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봐서 마술을 하면은 완벽하게 마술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마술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 멤버십 회원들에게는 조금 더 고급 마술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은 다 배우지 못하는 그런 마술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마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히든제이였습니다. 바이바이.